안녕하세요. 루아타로의 루아입니다. 오늘은 영상 시청 후 다음번 만날 인연이 빠져들 나의 매력에 대한 제너럴 리딩을 준비했습니다. 다음번 만날 인연이 빠질 나의 매력이 무엇이고 좋은 관계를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복채는 구독, 좋아요, 댓글로 받을게요. 카드를 뽑을 때 끌렸던 카드가 있었던 덱이나 자신이 가장 끌리는 모양의 덱을 선택해주세요. 조개 모양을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합니다. 먼저 상대분이 느끼는 조개님의 매력에 대해 볼게요. 상대분은 조개님을 좀 카리스마 뿜뿜하고 자기 일 잘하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무엇이든 열심히 하고 좀 확실하게 해나가는 모습과 좀 그에 따른 결과물들, 어, 자신감, 당당한 모습들을 어, 조개님의 매력이라고 보고 있다고 해요. 어, 근데 그 안에서도 좀 자신에게만 보이는 조개님의 그런 여린 모습이 마치 좀 용감한 다람쥐 같은 그런 모습으로 좀 비춰지고 있다고 하네요. 이것이 조개님을 어, 자신이 좀 보듬어줘야겠다라는 생각을 들게끔 만든다고 합니다. 이 상대분은 처음엔 좀 조개님의 저돌적인 모습과 어, 여기서 말씀드린 좀 카리스마 넘치는 그런 모습에 어, 자신이 감당하기에는 조금은 버거운 사람이 아닌가라고 느꼈다고 해요. 어, 어디서부터 자신이 다가가야 하는지 좀 시작점을 찾기가 힘들다고 하네요. 허나 점점 조개님의 이 마냥 카리스마 넘치고 좀 빠른 결단을 하는 그런 조개님의 이면에 있는 어, 좀 여린 모습들을 보면서 그런 부분이 또 엄청난 반전 매력으로 좀 다가오고 있다고 합니다. 어, 한 발 한 발 천천히 좀 완급 조절을 하면서 어, 이렇게 조금 자신이 버겁다고 느끼는 부분에 대해서 좀 조절을 하며 다가올 것이다 라고 보여지네요. 조개님의 새로운 인연과 참 좋은 인연이 될 것이라고 보여요. 서로가 서로의 중심을 잡아주면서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날 것으로 보여지네요. 이 인연을 만나고 싶으신 조개님은 다른 이들에게 보여지는 이미지, 좀 강한 모습들을 잠시 뒤로 하고 그 에너지를 잠시 내면으로 돌려서 조개님 자신을 좀 탐구하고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라 라고 조언 드릴게요. 강해 보여야 하는 이유가 조개님에게 있으실 것 같아요. 어, 정말 <laughs> 조개처럼 약간 그 연약한 속살을 보호하기 위해 좀 딱딱한 껍질을 갖고 있는 어, 그런 모습처럼요. 하지만 진정으로 나와 오래 할 수 있는 상대는 그 강한 모습 안에 약한 부분까지도 어, 함께 끌어안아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럼 조개님의 행복을 기원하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갈 모양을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합니다.
먼저 상대분이 느끼는 자갈님의 매력에 대해 볼게요. 상대분은 자갈님에게 엄청난 소유욕을 느낀다고 합니다. 아마 처음부터 좀 푹 빠지신 걸로 보여지는데 어, 특히나 우리 자갈님은 좀 냉미녀, 냉미남의 스타일이라고 보여져요. 어, 그런 외모에 또 줄 땐 주고 뺐을 땐 가차없이 뺏어버리는 좀 여우 같은 그런 모습 또한 있다 보니 어쩌면 이런 소유욕을 느끼는 게 당연하다라고 여겨지네요. 허나 이 상대분은 이런 냉소적인 자갈님의 내면에는 어, 자신에게만 보이는 그런 따스함을 또 느끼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 이 상대분께서는 처음에는 외모를 보고서 우리 자갈님에게 다가왔지만 어, 결국에는 자갈님의 내면까지도 보는 좀 그런 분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상대분은 처음에는 자갈님을 하나의 목표처럼 생각한 듯해요. 어, 목표물로 정했다는 게 뉘앙스는 좀 나쁘긴 한데 또 하나의 애정을 표현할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워낙에 자갈님이 좀 예쁘고 멋지신 분이다 보니 한 방에 꽂혀서 어, 자갈님에게 좀 더 적극적으로 다가왔다라고 어, 계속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게 되네요. 여튼 정해진 계획에 따라서 이 상대분은 자갈님을 자신에게 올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밀당을 좀 하실 것으로 보여져요. 처음에는 조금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주었다가 좀 자갈님에게서 좀 시큰둥한 반응이 왔을 때에는 또 조금 덜 주기도 하고 이런 노력들이 사실은 조금 힘들 수도 있다. 상대분의 입장에서는 좀 힘들기도 하다라고 합니다. 또 이렇게 힘든 이유가 어, 자갈님이 자신의 생각처럼 쉽게 넘어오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근데도 이분께서는 거기에 지치지 않고 더욱 큰 노력을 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네요. 어, 이런 상대분의 노력들로 인해 천천히 자갈님의 마음에 좀 스며들듯이 상대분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합니다. 두 분께서는 좋은 짝이 될 것이라고 보여지네요. 이 인연을 만나고 싶으신 자갈님은 좀 과거의 상처를 잊어라 라고 조언드릴게요. 아마도 기존의 연인에게 좀 대어본 적이 있었던 자갈님이시라면 좀 이런 여우 같은 모습으로 아마 이 상대분을 좀 많이 테스트하셨던 걸로 보여요. 어, 새로운 사람은 기존의 사람과 다른 노력파이신 분이고 비록 시작은 조금 불순했을 수는 있으나 어, 자갈님의 매력에 빠져서 노력하는 모습은 진심이라고 보여지니 지난 아픔은 뒤로 하시고 행복한 미래를 꿈꾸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자갈님의 행복을 기원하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눈꽃 모양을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합니다. 먼저 상대분이 느끼는 눈꽃님의 매력에 대해 볼게요. 상대분은 눈꽃님을 좀 행동력 있는 모습과 그런 노력파적인 모습에 어, 매력을 느낀다라고 합니다. 특히나 좀 카리스마적인 부분에서도 좀 많은 매력을 느낀다고 하네요. 이 상대분과는 살면서 뭐 좀 자연스럽게 만나게 되는 뭐 친구 사이나 뭐 소개팅이나 뭐 이런 관계는 아니라고 보여져요. 좀 정해진 시간에만 만날 수 있는 사이로 뭐 예를 들어서 스터디 그룹, 이게 좀 기간이 정해진 스터디 그룹이나 계약직 관계, 뭐 회사에 어느 일정 시간 동안, 일정 기간 동안만 만날 수 있는 뭐 그런 시간과 기간이 이미 정해져 있는 사이다라고 보여지네요. 하루하루 정해진 시간이 있는데 시간뿐 아니라 기간이 있어 끝나면 만날 수 없는 사이이기 때문에 상대분은 눈꽃님에게 더 좀 조급하고 급한 그런 마음을 감출 수 없다고 보여지네요. 우선 상대분은 눈꽃님을 처음 봤을 때부터 호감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좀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눈꽃님이 상대분 눈에는 좀 사랑스러웠다라고 하네요. 허나 이 아무래도 정해진 기간 동안, 그런 시간 동안만 만날 수 있는 사이다 보니 상대분께서 좀 조급하게 들이대게 되는 상황도 불가피하다라고 해요. 눈꽃님에 대해 처음에는 좀 파트너로서 행동을 함께하면서 좀 정이 싹 트다가 어, 이런 초반의 호감과 더해져서 그 마음을 좀 표현하려 좀 계획적으로 다가갈 것이다 라고 보여지네요. 이런 상태에서 눈꽃님은 초반에는 조금은 경계하게 될 듯 하나 상대의 꾸준한 구애와 감정에 좀 확신이 서셔서 서로 행복한 결말을 맞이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합니다. 이 인연과 함께하고 싶으신 눈꽃님이시라면 불안, 불만, 걱정 이런 걸 좀 내려놓으심이 좋다고 보여요. 아무래도 시간을 정해놓고 만나게 되는 인연이라 좀 걱정이 앞서는 면도 있다고 보여지지만 의심하고 부정적으로만 생각하기보다는 좀 작은 거 하나하나부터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 마음을 키워가도 괜찮다고 조언 드릴게요.
그럼 눈꽃님의 행복을 기원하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모 모양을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합니다. 먼저 상대분이 느끼는 네모님의 매력에 대해 볼게요. 상대분은 네모님의 좀 긍정적이고 밝은 모습에서 큰 매력을 느낀다고 합니다. 좀 순수하게 다른 이들을 대하고 좀 긍정적으로 받아주는 그런 네모님을 보면서 네모님 역시 마음에 고민과 상처가 있을 텐데도 그렇게 자신과 남들을 대하고 배려하는 모습에서 많은 설레임을 느낀다고 하네요. 그로 인해 상대분은 자신이 네모님에게 어울리는 사람인지 좀 다가가도 괜찮을지 좀 고민하는 모습도 있어 보여요. 처음부터 다가가기보다는 좀 쭈뼛쭈뼛 네모님이 자신에게 먼저 말 걸어주기를, 좀 자신을 먼저 한번 바라봐 주기를 바란다 라고도 보여지네요. 천천히 시간을 두고 보실 듯해요. 상대분께서는 처음부터 네모님의 매력에 빠진다라기보다는 좀 서서히 시간이 지날수록 그 매력이 크게 느껴지는데, 어, 여기서 말씀드렸다시피 자신이 어울릴지 고민하느라 좀 처음부터 다가오지 못하고 네모님 주변을 빙빙 돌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선 네모님이 이성들이 좀 많이 따르는 사람으로 보여요. 어, 이렇게 막 대놓고 인기가 많다라기보다는 좀 주변에서도 은근 인기 있고, 어, 이성들뿐 아니라 좀 동성들의 입에도 좀 많이 오르내리는, 어, 그런 분으로 보이거든요. 어, 그래서 상대분 입장에서는 좀 경쟁자가 많은 사람이라고 좀 겁도 좀 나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네요. 허나 이 점점 커지는 마음을 네모님에게 좀 직접적으로 확실하게 표현할 것이라고 해요. 상대분 성향 자체가 좀 요령 부리거나 좀 돌아가고 떠보고 뭐 이러는 거 없이 완전히 좀 직구파라서 아마도 처음에 그런 소극적인 모습은 네모님이 상대분을 약간만 챙겨주고, 어, 조금만 신경 써주면 금세 힘을 받아 확실하게 마음 표현을 하실 것이다 라고 보여지네요.
두 분의 만남은 서로에게 조심스럽고 수줍은 좀 이런 애틋한 좀, 어, 간질간질한 그런 마음이 있는 연애를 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네모님의 매력은 꾸준히 말씀드리지만 밝고 순수한 그런 매력이다 보니 그 매력에 있어서 좀 수동적이고 조용조용한 그런 것보다는 좀 활동적인 행동에서 더 많은 매력이 발산되세요. 때문에 이 인연과 함께 오래 행복하고 싶으신 네모님이시라면 카페에서 이야기하거나 뭐 이런 것보다는 어, 방탈출 같은 좀 협동게임이나 테니스 같은 운동 등의 어, 즐거운 활동들을 추천드릴게요. 그럼 네모님의 행복을 기원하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봐주셨기를 바라며 다음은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